과거의 메아리가 바람에 맴도는 몽골의 광활하고 신비한 풍경 속에서 기상천외한 발견이 고생물학의 기초를 뒤흔들었습니다. 수수께끼의 낫 도마뱀인 테리지노사우루스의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십 년 전 소련과 몽골 합동 탐험 중에 연구자들은 모든 기대를 뛰어넘는 생물체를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길이가 최대 3피트에 달하는 이 거대한 발톱은 이전에 본 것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무시무시한 포식자의 모습을 한 생명체가 수수께끼로 떠올랐지만 증거에 따라 분석한 결과 완전히 다른 공룡의 모습으로 드러났습니다. 길이가 무려 33피트에 달하는 거인 중의 거인 테리지노사우루스를 만나보세요. 그 기괴한 해부학적 구조에는 배불뚝이 몸, 이빨 없는 부리가 달린 작은 머리, 그리고 물론 그 무시무시한 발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1950년대의 최초 발견은 과학혁명을 촉발시켰습니다. 연구자들은 처음에는 그 발톱이 거대한 거북이의 것이라고 믿었지만 더 많은 화석이 발견되면서 큰 낫 도마뱀의 진정한 정체가 드러난 것입니다. 테리지노사우루스는 약 7천만 년 전에 지구에 살며 수많은 다른 매혹적인 공룡들과 공존했습니다. 고대 서식지인 네메그트 층은 울창한 숲부터 탁 트인 평야까지 다양한 환경을 보여줍니다. 위협적인 모습에도 불구하고 테리지노사우루스가 초식동물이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증거가 있습니다. 이빨 없는 부리는 초식 공룡을 암시하며 거대하고 파괴적인 발톱 때문에 잘못 알고 있던 공룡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바꿨습니다. 테리지노사우루스의 낫 모양 발톱은 여전히 논쟁의 대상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뚝 솟은 초목에서 먹이를 찾는 데 사용되었다고 믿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잠재적인 포식자에 대한 방어 목적을 제안합니다. 테리지노사우루스의 신비를 풀면서 이 낫도마뱀은 과학자와 애호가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